최다오답 유사문제 보겠습니다. 자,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정삼각형 조건이 나오고 예각을 물어보면 답은 육십 도. 보나마나라고 했죠? 자, 그러면 왜 육십 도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자, 일단 에이비를 한 변으로 하는 삼각형이 정삼각형이고, 그 다음에 에이씨이가 또 정삼각형이라는 얘기죠. 자, 그러면 이렇게 직각, 뭐야, 두 변을 모두 포함하는 삼각형을, 두 개의 삼각형을 찾으면 얘하고 요런 삼각형하고요. 그 다음에 요런 삼각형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, 그죠? 짝대기 하나, 짝대기 두 개. 그 다음에 파란 삼각형에서도 짝대기 하나, 짝대기 두 개. 그 다음에 여기가 몇 도? 육십 도. 여기도 육십 도. 얘가 공통인각이라고 하면 육십 플러스 X, 얘가 빨간색에, 파란색에 얘가 육십 플러스 X. 그쵸? 그러니까는 합동이 되는 겁니다. 무슨 합동? 삼각형 에이디씨와 삼각형 에이비이가 이가 에스에이, S 합동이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제 합동이 됐으니까 결론적으로는 뭐, 요 각과 요 각이 같게 되는 거야. 그럼 요걸 X라고 하게 되면 동그리 더하기 X가 몇 도죠? 육십 도. 근데 여기가 몇 도? 육십 도. 자, 그러면 삼각형, 요 삼각형 디비피가 보여야 됩니다. 요 디비피에서 요, 요거 얘하고 요거 다 더한 값이 몇 도죠? 요 두 개 더하면 백이십 도가 나와야 되거든요. 왜 그렇죠? 육십 도 하나는 있고 동그리 더하기 X가 아까 여기서 육십, 백, 아니, 육십 도라고 했으니까 동그리 더하기 X가 육십 도. 즉 X에다가 육십 도에다가 동그리까지 더하면 백이십 도니까 결론적으로 요 나머지 한 각은 육십 도가 되는 겁니다. 정답은 이 번이 되겠어요. 자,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정삼각형 조건에 각의 크기는 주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어떤 각을 크기를 물어보더라. 그러면은 예각이면 육십 도, 둔각이면 백이십 도를 쓰면 다 맞다라고 했습니다. 못 구할 수 있는 각을 물어보지는 않잖아요. 그렇죠? 구할 수 있는 각의 크기를 물어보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한 구십구 퍼센트가 예각은 육십 퍼센트, 아니 육십 도, 둔각은 백이십 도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. 모르더라도 그렇게 때리셔야 돼요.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